이게 뭐야?
야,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신치토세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삿포로 도착.
음,
이게 제이알선을 타고 삿포로 시내로 갈 겁니다. 확실히 한국인들이 엄청 많더라. 일단 여기 보이십니까? 요걸 거야 아마. 어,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チェック
체크?
カラティキャッシュプリー。はい。じゃあ、お支払いの金額ななせんひゃくえんです。
응. 아, ありがとうござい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아리가또고.
ます. 아, 돈 생겼다.
와, 우리 부자다.
<laughs> 일단 제일 중요한 걸 했으니까 그 다음으로 제일 중요한 제이알을 타러 가봅시다.
음, 어, 어른 둘, 이십구.
어. 이렇게 한 십오 분 걸으면 되나?
어,
눈이 오고 있어요. 여기 이번 출구로 나왔는데 바로 여기 길 건너면 바로 있는 데가 저희의 첫 번째 숙소인 호텔 리솔 트리니티입니다. 음, 샤워캡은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코튼 셋은 필요 없고. 일단,
따라따라따 따라라라.
어, 많이 작네.
어, 진짜 작다. 이렇게 여기 수건이 있는데 아침에 나가기 전에 여기에다가 잠옷이랑 수건 쓴 거 걸어두면 새 걸로 바꿔준대요. 화장실도 되게 작아. 근데 여기는 대욕탕이 있는 호텔이어가지고 아마 크게 의미가 없긴 할 거야.
진짜.
엄청 좁아서 캐리어 두 개 이렇게 두니까 그냥 꽉 차. 아, 저게 그거네.
타워.
티비타워인가 뭔가.
어, 뭐?
여기 아린코 오로라 타운점에서 오니기리를 먹을 거예요. One. 아, one. Regular.
레귤러.
Regular. 근데 여기로 이렇게 내는 건가 봐요. 오, 이렇게. 우와. <laughs> 신기하다. 근데 맛있다.
응.
근데 사실 맛이 없을 수가 없긴 해.
오케이.
맛이 없으면 안 되긴 해.
짠데.
분명히 삿포로가 생각보다 따뜻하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어, <laughs> 생각보다 추운데?
어, 어. 그러니까.
어.
눈도 오고 이거.
음. 오, 추워. 여기다. 어, 근데 여기 원래 되게 줄 서고 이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네?
그,
마지산도. 마지산도에 왔습니다.
춥다. 들어가 볼까?
아무것도 없네. 다, 다, 다 솔드아웃이야.
아, 솔드 아웃이구나.
그래서 사람이 없는 거였어. 여기. 어, 이거 봐.
어, 이거 스트레스 볼인가 봐, 이거.
해리포터부터 찾아보자. 아, 텔레토비도 있고.
텔레토비?
어? 있네. 여기 있네, 해리포터.
어, 아래도 있네.
여기. 어, 퀴디치도 있어.
오.
이렇게 하면. 어, 나 이거, 이거 두 개가 제일 괜찮을 것 같아. 어, 나 떨려. 어? 제발, 제발. 어? 빗자루, 님부스 이천 같아.
응?
아, 아니다. 파이어볼트다. 엥? 파이어볼트.
괜찮은데?
어, 근데 이쁘다.
음.
<laughs> 이따가 다시 하자.
어, 집에 가서 보자.
어, 이따가 집에 가서 보고. 이 세 개 중에 나오면 좋겠다. 제발. 아, 떨려. 갑자기 떨려. 어.
과연.
과연. 짜잔! 갖고 싶었던 거. 음. 여기 니카상 있고 이쪽으로 가는 거야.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면은 테라스가 나오거든? 여기! 이 주걱이 엄청 유명한 주걱이래요. 밥알이 안 달라붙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산다고 하더라고요.
제 상품이 스캔되었습니다.
세븐일레븐. 일단 낫또김밥 있나? 아, 낫또김밥 살 거고요. 그리고
그 대신 작은 걸로 할게, 여기서는. 여기 있잖아, 고구마 버터.
아니요.
<laughs> 내 크림 브륄레 있어.
어떡할래? 몇 개 살까? 크림 브륄레도 일단 사놓을까?
어, 일단 다 사자. 두 개 살까?
이게 이 고구마 마탕이 진짜 맛있대. 하, 일단 호텔에 가서 조금 재정비를 하고 몸을 녹인 다음에 저녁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 너무 배고프니까 세븐일레븐에서 구매한 낫또김밥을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청? 이렇게 써있는 게 이 감태 맛이 조금 난다고 하더라. 쿰쿰한 냄새? 어, 이렇게 해서 마는 건가 보다. 응. 어, 여기 낫또 떨어진다. 응. 내가 생각한 것보다
뭔가 강한 향이 있어?
어, 되게 강한 향이. 이게 감태인가?
아니, 시소.
아, 이거 시소야?
응.
나는 시소가 아닌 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아, 맛있다.
맛있어? 어, 진짜 달라?
시즌 맛이 강해서 좋아.
그럼 맛 없는 거잖아.
아니야, 맛있어.
엄청 톡 쏜다. 난 내 스타일 아니야. 세븐일레븐에서 구매한 고구마 마탕도 먹을 거예요. 또 이렇게 생겼거든요?
오, 냄새가 미쳤다.
오! 냄새 미쳤어.
달달구리한 냄새가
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미쳤다.
우와! 음! 뭐야, 이거?
이래서 얼려 먹는 거네.
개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어. 음, good, good. 진짜 good.
음.
봉봉사탕 나왔어요. 폭발하는 봉봉사탕. 근데 이게 약간 퀄리티가 확실히 이거는 조금 안 좋은 게 <laughs> 그냥 사진 프린팅이야.
아.
어. 근데 그래도 마음에 듭니다. 우리 허니듀크 존에 두자. 이거는 퀴디치 가차에서 뽑은 건데,
뭐 적혀 있는데?
어, 여기 원래 이렇게 적혀있어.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
아, 있어 그런 게. 봉봉. 시계타워에 불 들어왔어요.
じゃあね
맛있다.
黒いりますか？
여기 세이코마트 이렇게 당고하고 유부초밥을 구매할 겁니다. 좀 반짝거린다.
명동이야.
진짜 <laughs> 진짜 명동이야.
<laughs> 응, 응.
연말 명동 분위기. 아, 반짝반짝. 니시주 하초메. 니시주 하초메. 이백십. 꿀 두 개. 아, 이렇게 하면 되나? 오, 나 좀 똑똑했다.
어.
<laughs> 동전 겁나 많이 생겼.
조심해.
어, 뭐야. 눈이 되게 딱딱해. 시내는 약간 명동이고 여기는 사람 없는 성수? 왠지 여길 것 같아. 요 엘 에스페랑세라는 비건 프렌치 다이닝에 왔어요. 건방왕.
Fast dish.
되게 산뜻한 느낌?
음.
샐러리가 살짝 씁쓸하잖아. 근데 타르트랑 먹으니까 그게 같이 어우러지면서 좀 산뜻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
薬はなんか
いや、わかんない。いや、ずっと入院してたでしょ。
음. 음.
완전 맛있어.
Color of radish。
응? 어, 근데
어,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이렇게 딱 들었는데 향이 엄청 향긋해가지고.
음.
やばいでしょ。
음.
一番朝これ飲んだでしょ。よく色もついてるし。何かばらして。
음.
酸味 が。
너무 귀여워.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카와이.
あ、よかったです。
<laughs> 버섯이랑 당근 소스로 만든 거래요. 너무 귀여워. 이거는 vegetarian 메뉴.
음.
なんか、農薬を入ってるもの食べると、あの、よし、ヨシリンさんは死んじゃうのかなと
음.
いや、そんなこと
思ってました。
맛있어.
ないよ。
さんで買ってるやつですか？
いや、わかんない。
어떡해.
私は個人でネットで買った。
あ、ああ、
うん。もうね、社会なんかどうかちょっとわかんない。
음, 음.
そうっすよね。なんか、
너무 맛있어.
よ、余市で無農 薬で まん丸でかい、
아, 너무, 너무 많이 가져갔다.
うーん。
あの、持ってきていいってるじゃないですか、
あまりいろんなとこ落としたりとかするよね。
이거 진짜
はい。
だって、あの、なんだっけ、木村さんのリンゴなんてめっちゃ高いじゃないですか。
맛있어요. 이거 너무 맛있어.
あんな一玉肥料与えてなくて無農薬っていうのは本当に奇跡です。
<laughs> ああ、すごい。
음.
너무 맛있다.
うーん、
너무 맛있다.
やっぱおせち用に買ったやつなんですけど。
すごい。
음, 맛있어.
すごいね。
놀다 놀이터가.
음. 어때?
아, 맛있어.
음.
단점이 있어.
뭐?
너무 소리가 커.
チーズね。
<laughs> 맞아. 내가 얼마나 싹싹 긁어먹는지 모두가 다 알게 돼.
あの頃まだ日本チーズないですよ ね。
음.
ないですか？
비주얼이 엄청 예뻐.
<laughs>
特にないですか？
음. 맛있어?
일 위.
이렇게?
음.
진짜 맛있어.
식감이 장난 아니야.
일 위.
椎茸のコーヒーのや
나도 일 위.
음.
つ。
너무 맛있는데?
응. 음.
식감이 아삭하면서 쫄깃하면서 <laughs> 부드러우면서 맛이 왜
응. 쫄깃하면서.
ブルーベリーのケーキ とかあるんですけど、食べないですよ。
이래? 왜 이렇게 맛있어?
食べるでしょ。
음, 너무 맛있어.
근데 리조또가 스프가 것 같아, 죽.
うん。
最初から
음, 그냥 딱 속 편한 맛?
음.
中、
中中、中に、
되게 우유같이 고소하고 진해.
大丈夫か。でもなんかもう、デザートも作る余裕ないんで、外注しようかなって思ってるんですけど。
맛있겠다.
음.
약간 샤베트처럼 한 거네. 음. 음. 디저트 치고 좀 달지는 않은데 딱 깔끔하게 착 정리. 너무 잘 먹었어요. 너무 맛있게. 진짜 맛있었어.
맞아, 맞아. 아, 저기가 시계탑이 저기 보이네.
아, 그렇네. 여기서도 시계탑이 보이는구나.
응. 걸어가?
아니, 절대 못 걸어가.
<laughs> 응.
너무 추워. 뭐부터 먹을까? 당고를 먼저 먹을까?
어, 단 거부터 먹자.
당고 한, 한 줄만 먹자.
한 줄만 먹어.
어. <laughs> 우리 그래도 양심 있다. 세이코마트에서 구매한 당고입니다. 후기를 보니까 다른 편의점보다 세이코마트 당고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뭔가 좀 애매해. 아무튼 당고는 우리 스타일이 아니다. 그리고 이거는 패밀리마트에서 샀나? 자지 푸딩이라고 이게 엄청 유명해서 한번 사봤어요. 근데 사실 솔직히 땡기지 않는데 그냥 다들 먹으라고 해서 궁금해서 사보긴 했어요.
음,
맞아. 어때? 어때? <laughs>
난 그냥,
난 내 스타일 아니다. 느끼해. 그리고 나는 사실 이걸 제일, 제일 기대했던 거예요.
음.
짜란. 어? 에? 생각보다 탕탕탕은 아니다.
왜 아까 먹은 거랑 비슷해 보이지?
응?
오늘은 둘째 날 아침입니다. 지금 비에이 투어 가야 되는데 조식을 추가를 해야 돼서 저희는 편의점 음식을 먹어보려고요. 짠!
응.
맞죠? 음!
네, 얘 시소맛 안 강해?
아, 이거 훨씬 맛있어. 다음은 김주먹밥. 그냥 안에 김이 그냥 박혀있는 게 끝인 건가? 음, 진짜 그냥 아무것도 없다, 안에는. 이거는 세이코마트에서 구매한 유부초밥. 짜잔. 음. 음.
음, 그냥 이거 좋아.
나도 유부초밥. 끝자리에 앉으려고 한 이십 분 일찍 왔는데 거의 끝자리를 배정받게 됐어요. 이십 분이나 일찍 왔는데도.
오늘 하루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와. 완전 중무장을 해서 그런지 오히려 어제보다 조금 덜 추운 느낌이야. 음. 커리, 커리 덮밥? 음. 어?
응.
판 줄 알았는데 유부야.
<laughs>
카레. 음. 맛있다.
매콤하더라.
음.
응?
얘 입가심이 된다.
그러게. 그 튀김에 느끼한 게 쫙 잡아지긴 해.
음.
준페이.
음.
맛있었어. 너무 예쁘다. 나 요거.
어.
요거 앞에서 찍고 싶어. 근데 이것 때문 아닌
아, 그 간판을 말한 거야? <laughs> 난 저거 뒤 배경을 찍고 있었는데. <laughs> 알았어, 다시.
눈이 여기 진짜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와, 우체통. 우체통 앞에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사람 진짜 많아. 다들 저렇게 이렇게 하고선 찍는 거야.
응.
<laughs> 이상해. 이게 뭐야?
야.
탁신관. <laughs> 오, 잘 만들었다, 귀엽게. 오, 잘했다. 지금 저희는 투어를 마치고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추운 비에이 지역에서 왔기 때문에 따뜻한 스프 커리를 먹으려고 해요. 완전 크리스마스 트리 같아, 지금.
머리사베스. 아, close? 응.
어.
すみません. 아, no close?
어.
음. 한번 꼬이기 시작하니까 와다다 꼬이네.
어.
요시노야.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 요시노야도 이렇게 <laughs> 사람이 많냐?
근데 많다, 메뉴가. 응.
저기 니카상. 저희는 커피술 사토에 왔습니다는, 아, 다행이다.
아니야. 커피 사이트 아니야, 여기.
여기 맞아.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야?
근데 이렇게 기다려서 들어갈 수 있을까? 파르페 먹고 있네. 어, 여기로 올라가면 되나? 칠십 분인데?
칠십 분이면 열두 시가 곧 끝나.
여기 시아와세노 레시피 스위트 플러스 니
お名前書いてお待ちいただけます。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밀크티, 밀크티 아이스크림인가?
어, 맞아.
음. 음. 진하다, 되게.
응.
같이 먹으니까 좋아?
응.
어울려? 파르페랑 술이랑?
그냥 훅 들어오는 걸 얘가 좀 잡아주는 것 같아.
음.